아이폰 십이 프로 그리고 프로 맥스는 올해 애플이 가장 기대되는 스마트폰이죠. 오늘은 아이폰 십이의 카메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아이폰 십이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밍치고의 이야기에 따르면 올해 출시할 육 점 칠 인치 아이폰 모델에 더 나은 이미지 품질을 위해 큰 센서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후면 카메라 전부에 센서 shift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죠. 밍치고의 이야기의 근본을 찾아보면 디시타임즈의 이야기가 근본이 됩니다. 이미 디시타임즈가 작년 십이월 이십일에 오아이에스 기능보다 향상된 센서 shift 기능이 탑재된 카메라가 아이폰에 탑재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죠. 올해는 육 점 칠 인치 모델에만 적용될 예정이고 내년부터 두세 개의 아이폰 모델에 추가적으로 확대 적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작년 출시된 아이폰 십일 프로에서는 사진과 영상 모두 광학 이미지 안정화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광학 렌즈나 망원 렌즈를 사용할 때만 적용되는 렌즈 기반 기술이죠. 센서 shift 기술은 특정 렌즈에 의존하지 않고 카메라 센서 자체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olloclip과 같은 다른 확장 렌즈를 아이폰에 부착해 사진, 영상을 찍을 때도 적용될 것으로 알려져 있죠. 즉 센서에 직접적으로 적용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 조금 더 폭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는 거죠. 추가적으로 밍치고의 언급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적어도 한 개의 아이폰 모델에 잠망경 렌즈가 탑재돼 화웨이 피 삼십 프로에 채택됐던 오 배 광학줌 혹은 열 배 광학줌을 지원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잠망경 렌즈 공급은 지니어스 일렉트로닉 옵티컬이 진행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요즘 애플의 행보를 보면 한 발짝씩 늦게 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단순히 잠망경 렌즈를 탑재해서 광학줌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능은 이천이십이 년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안드로이드와 경쟁을 벌이지 않고 한 발 물러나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을 한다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애플이 혁신을 아예 버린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에이피라든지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다른 기업들과 완전히 다른 행보를 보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아이폰이 조금 늦더라도 열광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십이 카메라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준이었습니다.